중요한 면접이나 발표 전에 손이 떨리고 심장이 두근두근했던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긴장하거나 위험한 상황을 인지하게 되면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되는데요. 이 편도체는 뇌의 경고 시스템으로 위협을 감지하면 시상하부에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심박수가 증가하고 호흡 속도가 빨라지며 근육이 긴장되고 땀 분비가 증가됩니다. 이러한 긴장 상태에서는 판단과 계획을 담당하는 전두엽의 활동이 억제되어 판단력이 흐려지고 말이 꼬이거나 생각이 멈추게 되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머릿속이 하얘지는 경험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톡톡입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한 번씩 겪게 되는 긴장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저의 경우 사람 앞에서 발표하는 것을 무척 어려워했습니다. 얼굴은 상기되고 목소리는 들어가고 심한 경우에는 덜덜 떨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 방법을 사용하고부터는 정말 큰 효과를 보았거든요. 지금은 평상시에도 자주 이 자세를 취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이 자세를 이 분 정도만 취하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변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실제로 테스토스테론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스트레스가 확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런 자세 하나로 인생이 바뀔 수 있다면 당장 따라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천십 년대 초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에이미 커디 교수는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어요. 마흔두 명의 실험 참가자들에게 당당한 자세와 위축된 자세를 각각 이 분 동안 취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참가자들의 테스토스테론과 코르티솔 수치를 분석했죠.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당당한 자세를 취한 사람들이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평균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스트레스를 나타내는 코르티솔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어요. 더 흥미로운 점은 이 사람들이 이후 면접처럼 긴장되는 상황에서도 훨씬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럼 이 파워 포즈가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화면을 보면서 그대로 따라 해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포즈, 이름하여 슈퍼히어로 자세. 가슴을 활짝 펴고 두 손을 허리에 얹어보세요. 마치 슈퍼맨처럼요. 어때요? 벌써 몸이 당당해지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이 자세만으로도 여러분의 뇌가 내가 자신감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기 시작할 거예요. 이 자세를 십 초 동안 유지해 볼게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원래 이 분 정도 해야 하지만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기분이 벌써 조금 달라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 동작을 하실 때 길고 천천히 호흡을 해보세요. 들이마실 때는 코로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입으로 파하고 내뱉어 보세요. 불안감과 긴장이 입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될 겁니다. 생활 속에서 자주 이 동작을 반복하시길 추천합니다. 항상 어디에서든 자신감이 뿜뿜하실 겁니다. 네, 이제 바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포즈, 승리자의 자세입니다. 양팔을 위로 쭉 뻗고 고개를 살짝 들어보세요. 마치 우승했다고 외치는 순간처럼요. 팔을 위로 뻗고 고개를 살짝 들어주세요. 온몸으로 승리의 기쁨을 표현하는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무대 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응원하는 순간이에요. 좋아요. 이 자세도 십 초 동안 유지해볼게요. 승리자가 된 기분 들지 않으신가요? 아까와는 또 다른 느낌이 들죠? 이 동작을 하실 때는 그저 손을 위로 드는 것이 아니라 기지개를 켜듯 스트레칭을 같이 해보세요. 코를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뱉어보세요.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러한 동작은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도 있고 심리적으로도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앞으로는 이 자세를 자주 해보세요. 긴장되는 날 아침, 면접 전, 발표 직전에 해보면 정말 효과가 있을 겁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에 따라 뇌가 느끼는 감정도 바뀝니다. 몸이 당당해지면 뇌도 아, 내가 자신감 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착각하기 시작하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신체 마이너스 뇌 연결성이라고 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그 이 분 동안 몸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심리적 상태를 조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이 아는 유명인들, 예를 들어 오프라 윈프리, 앨런 머스크 같은 사람들도 무대에 서기 전에 자신만의 루틴으로 이런 자세를 취한다고 해요. 그들에게도 긴장되는 순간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하지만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이런 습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회의 전에, 연애 첫 만남 전에, 시험 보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서 파워 포즈를 해보세요. 아무도 보는 사람 없으니까 화장실에서라도 잠깐 취해보세요. 물론 이 연구는 이후에 효과가 과장되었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느끼는 주관적 자신감은 진짜라는 거예요. 이러한 효과는 웃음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기뻐서 웃는 것이 아니라 그저 웃는 연습을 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는데요. 우리의 뇌는 웃음에 대해 그렇게 반응을 하기 때문입니다. 설령 호르몬 변화가 작더라도 그 시간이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면 충분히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이제 아셨죠? 중요한 순간 전에 이 분만 투자하면 당신도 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당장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효과를 보셨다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게 너무 기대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신감을 높이는 또 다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 인생톡톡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